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한국 비엔씨죠. 벌써 중국 관련 품목 허가가 난 지 며칠이 지났어요? 거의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째가 다가오고 있죠. 그러면서 얘가 무너졌어요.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 주가가 무너졌어요? 안 무너졌어요? 주가가 안 무너졌단 말이야. 그렇죠? 안 무너졌습니다. 그렇죠? 이건 뭐냐면 그만큼 보다 관리를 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렇죠? 관리를 하고 있다는 증거니까 요거 한번 오늘 이슈 한번 더 보면서 한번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비엔씨를 보면 이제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예요? 뭐라 그래야 되죠? 이제 바이오 코로나 관련주보다는 여러분들보다 뭐죠? 뷰티, 코리아 뷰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 보시면, 자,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제 특허 관련 이슈도 나왔고, 그쵸? 특허 관련 이슈도 나왔고, 기타 경우 이거 보시면 5월 30일 날 품목 허가 획득도 나왔고, 실적도 보시면 실적도 계속해서 좀 늘어나고 있단 말이야. 그쵸? 여러분들. 그리고 뭐 특별히 IR 자료는 없고, 최근에 이제 루체니아를 론칭했죠. 최근에 자사의 뷰티 브랜드인 루체니아를 론칭하면서 이제는 뭐다? 코리아 K-뷰티로 한 걸음 더 성장하려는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죠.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라면 이렇게 홈페이지도 한 번씩 들어가 보셔요. 그렇죠? 안 들어가 봤잖아. 이렇게 들어가 보시는 것도, 그렇죠? 굉장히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꼭꼭 입장을 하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예. 특히 크게 문제가 종목은 아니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러면 자, 우리가 일봉에서 봅시다. 그냥 우리가 크게 기준이 되는 봉이 뭐가 나왔어? 지금 여기서 최근에 이제 기준이 되는 봉은 이거예요. 그렇죠? 이만큼. 그렇죠? 이게 큰 기준이 되는 봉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항상 고점을 그셔. 이렇게 고점을 그시고 저점, 또 절반, 또 여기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결국 뭐냐면 얘는 한 5,650원이라는 가격이 엄청나게 중요한 가격이고, 저는 기본적으로는 제가 좀 원하는 건 이거야. 이 신용잔고율이 전혀 빠지질 않고 있죠. 그쵸? 이제 이슈가 되니까 너도 나도 뭐야? 너도 나도 빚을 내서 사는 거야, 신용으로. 그러면서 얘가 못 올라가잖아. 얘 왜 그러냐면 모든 종목에는 여러분들 뭐가 들어가 있어요? 어떤 종목, 전체 종목 모두 다 세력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뭐다? 예, 맞습니다. 예, 이게 내려와야 돼. 이게 내려오지 않으면 절대 못 올라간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조금 박스권을 만들면서 신용 물량도 좀, 뭐 한 달 더 하면 어때? 그쵸? 그러면서 우리는 이 타이밍만 잡으면 되는 거야. 5,650원이 돌파할 때. 그래서 우리가 보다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입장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여기는 바이오 관련 종목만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 소통방이죠. 바이오 관련주. 그쵸? 바이오 관련주. 그래서 최근에도 여러분들 우리가 뭐야? 박셀바이오라는 종목을 1차 매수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수 사인을 드려요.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매수 사인이 있으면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그럼 얼마나 쉬워. 그럼 뭐 어떻게 하시면 돼? 영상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떻게 또 시장의 주도 테마주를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까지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대통령 공약이 나왔죠. 어떤 공약 나왔죠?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예요. 그렇죠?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부의 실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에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입니다. 배당. 자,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이 주식 투자를 통해 중간 배당도 받고 생활비도 벌 수 있게 부동산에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수단을 만들면 기업의 자본 조달도 쉬울 것이고 당연하죠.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될 것이다. 그 핵심 축에는 증권 시장이 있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주식으로 생활비 벌 수 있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이에요, 배당. 이렇게 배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앞서 나가야 되죠. 보시면 여러분들, 자, 벌써 여러분들 따라가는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면 보이시죠? 예. 벌써 배당률을 6%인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원래 6% 주던 회사예요. 연 6% 주던 회사인데 이거를 12%로 늘린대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이제는 대통령 정책에 맞서서, 그렇죠? 대통령 정책에 맞추어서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거야. 그럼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연이면 48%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정부 정책에 맞춰서 자기네가 하는데 그만큼 보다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겠지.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고, 그쵸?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 큰 기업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맨날 뒷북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마어마해요. 보시면 자, 이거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는 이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보면, 자, 주봉상은 굉장히 흐름을, 추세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이죠. 신고가의 흐름으로 가려고 그래요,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큰 흐름으로 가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현대로템을 생각해 봅시다. 자, 현대로템의 주봉의 일봉의 모습인데 우리는 여기서 끝날 줄 알았잖아. 신고가. 그쵸? 신고가에서 끝날 줄 알았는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주가 자체가 20만 원까지 갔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배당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분기 배당을 그렇게 높이 한다는 건 정말 큰 이슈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이 받고 배당도 받고 주가는 더 오르겠죠. 그러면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요. 12월까지는 편하게 갖고 갈 종목입니다. 배당 받으면서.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 배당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텔레그램 입장 방법과 어떻게 주식 모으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10년 전에 만약에 우리가 2014년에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샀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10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지금쯤 2억 6,900만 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비트코인은 얼마? 비트코인은 무려 294배가 올랐어요. 그쵸? 엔비디아도 그만큼 올랐죠? 자, 테슬라, 에슬라는 12배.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은 12배 정도 오르고, 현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0.8 올랐어요. 8%. 그럼 뭐야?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현금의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여러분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대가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자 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 대학 시절 컴퓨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런 컴퓨터 기억나시죠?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 그쵸, 손에 들고 막 코딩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여러분들? 우리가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AI가, 와, 그쵸? 글을 쓰고 로봇이 택배를 나르고 인간의 일을 대체할 거라고, 그쵸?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는 정말로 AI가 글을 쓰고 로봇이 물건을 배송하는 시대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쵸? 가장 고민이죠. 예, 우리 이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나이는 계속해서 들어갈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AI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AI를 말씀드리는지 알아야 돼요. AI가, 그쵸? 한 명의 일만 대체하지 않습니다. 10명, 100명의 일을, 그쵸? 동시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까지 여러분들 등장하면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더 줄어들면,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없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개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지만 누구나 이런 AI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죠. 그쵸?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뭘 선택을 해야 돼요? 선택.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이 기술을 만들 수는 없어도 뭘 해야 될까요? 기술을 만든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는 매달 주식을 모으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어때요? 과거에 저도 적금을 많이 들어봤어요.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습니다. 그쵸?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어요. 그쵸? 주식하지 말고 재테크 하라 그랬어요. 매달 넣고 몇 년 뒤 돌려받는 구조인데, 하지만 지금은 이자율도 낮고, 그쵸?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잡지 못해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모으는 시대가 맞아요. 매달 정해진 기업으로, 그쵸? AI 기업 관련 로봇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더니 최종 잔액이 6,200, 1억 6,100이에요. 그쵸? 10년만 납입하면 1억이에요. 또 여러분들 이게 마치 지금은 적어 보이지만 10년 전에 엔비디아처럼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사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될까요? 자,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주를 사야 될까? 그쵸? 자, 로봇을 잘 활용하는 회사도 그래서 충분한 로봇 관련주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마존의, 그쵸, 물류 배송 시스템이든지 쿠팡, 예? 자동화 배송, 그쵸? 이런 것들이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그쵸, 여러분들, 이 내 자산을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돼요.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뭐예요? 매일 누군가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AI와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린 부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뭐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월급을 쪼개 적금을 들었던 뭐다? 이제는 매달 한 주씩 미래를 사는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의 당신에게 미래에 고마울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주부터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식 모으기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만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참여하셔서 한번 우리 미래를 같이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